도롱뇽.
죽었어요?
아니야. 살아있어.
아, 그 무서워라.
근데 얘 어차피 사람 공격하는 애는 아닌데.
그래 그럼 보내줘 그럼. 집게를 잡아서 오빠 밖에다 던지죠.
한번 잡.
여기다 꼬리 잘라놓고 갈 수도 있어요.
그래.
아빠가 잡아.
그럼 집게 가져와.
왜 내 눈에는 왜 이런 것만 보이는지 모르겠어 진짜.
예카.
이거 도망가게. 자, 어! 이거 꼬리 잘랐어, 꼬리 잘랐어, 꼬리 잘랐어.
야야야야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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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뚱이 잡아야지.
꼬리 잘랐다고.
아, 빨리 몸뚱이 잡으라고.
어?
몸뚱이 잡으라고.
이거 꼬리 어떻게?
아 그건 모르겠고 빨리 몸뚱이 잡으라고. 빨리 데리고 나가 제발 부탁이야.
야!
야, 야 진짜 이런 게 하시.
또, 또, 또 꼬리, 또 잘, 또 자를 것 같아. 또 잘랐다, 또 잘랐다.
아니 몸통 잡았어?
어, 몸통 잘랐어. 이거는 못 자르지. 이건 못 잘라, 이건 못 잘라. 어, 또 잘랐어, 또 잘랐어. 야, 꼬리 계속 잘라, 얘. 잠깐만, 여기 또 들어왔어. 꼬리가 계속 움직여. 야, 야, 야. 꼬리가 없어갖고 잘 못 간대, 얘.
아, 답답해 미치겠다 진짜 내가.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얘 몸통은 못 자르겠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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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녕.
꼬리 엄청 많이 잘. 뭐야?
잘 가.
파닥파닥파닥해.
어, 계속 꼬리 움직이지.
아빠 저거 보, 버리지 마.
그럼 버리지 말고 뭐 어떻게.
아니 언니가 언니한테 실제로 보여주는 거야 어때?
언니 어디 있는데?
언니 저기 지금 저기 있어. 아니 빨리 와봐.
뭐야?
파닥파닥 꼬리를.
얘네 근데 오래 살아있네?
파닥파닥 꼬리를.
어디?
파닥파닥 꼬리를. 꼬리 자르고 도망가는 거 처음 봤어.
도마뱀, 도마뱀.
도... 얘 움직이고 있어.
어떨까?
도롱뇽. 꼬리 자르고 도망갔어.
꼭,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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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신기하다 근데 얘 오랫동안 움직인다. 어, 점점 움직이는 속도가 느려지고 있어.
아빠, 저기 제일 두꺼운 애는 계속 똑같은 포즈로만 춤추고 있어.
그러니까.
아 진짜. 유빈아 이거 잡아볼래?
걔? 아니 쓰레기통에다 버릴게 그냥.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모르겠어. 저리 바깥에 모르겠어.
왜 무서워?
어, 기분이 좋지 않아.
얘 안 움직여 이제.
아 빨리 버려 빨리.